이곳 사람들은 홍수가 나도 기다리지 않아요. 왜일까요? 비가 쏟아졌을 때 한국인들이 보여준 행동을 보고 놀란 중국 베이징 출신 데이터 과학자 겸 기술 칼럼니스트의 충격적인 사연을 들려드리겠습니다. 비행기에서 내렸더니 상쾌한 바람이 저를 감싸줬어요. 저는 이웨이라고 하고 베이징에서 컴퓨터를 다루며 새로운 기기를 소개하는 일을 해요. 한국에 간다고 했을 때는 그냥 또 하나의 나라일 뿐이겠지라고 생각했었죠. 회색 건물과 복잡한 거리만 있을 줄 알았어요. 그런데 인천공항에 들어서자마자 그 생각이 한순간에 사라졌습니다. 공항 내부가 엄청나게 넓고 밝았어요. 천장에는 작은 별처럼 보이는 조명이 반짝였어요. 큰 유리창 밖으로는 나란히 심어진 나무들이 아침 햇살을 받아 초록빛으로 빛나고 있었죠. 사람들은 빠르지만 차분하게 움직였고 서로 마주칠 때마다 살짝 미소를 지어주었어요. 가족끼리 재미있게 웃으며 짐을 챙기고 휴대폰을 확인하며 이동하는 사람들 모습이 인상적이었어요. 수화물을 찾고 난 뒤 전철을 타러 갔습니다. 플랫폼은 소리 하나 없이 고요했어요. 은빛 전철이 조용히 도착하더니 문이 살며시 열렸습니다. 저는 창가 쪽 좌석에 앉아 호기심 가득한 눈으로 바깥을 바라봤어요. 지나는 집과 가게는 빨강, 파랑, 노랑 등 알록달록한 색으로 칠해져 있었고 전선은 마치 규칙적으로 그은 선처럼 가지런히 걸려 있었죠. 자전거 길 위로 사람들은 안전하게 자전거를 타고 있었어요. 제 심장이 두근거리기 시작했어요. 이곳이 정말 똑같은 세계일까? 라는 생각이 들었죠. 노트에 얼른 메모했어요. 서울은 생동감 넘치고 색깔도 선명해요. 정돈된 느낌이 들어요. 전철이 달리는 동안 은빛 강줄기가 유리창에 반짝였어요. 작은 보트들이 물 위를 미끄러지듯 지나갔고 강변의 벤치 위에서는 사람들이 친구와 담소를 나누거나 오리에게 먹이를 주었죠. 베이징에서는 이렇게 맑은 강과 평화로운 풍경을 보기 힘들었어요. 서울역에 도착해 사람들 속에 섞였을 때 마치 거대한 팀의 일원이 된 기분이 들었어요. 모두가 자신만의 목적지를 향해 움직이지만 웃음도 잃지 않더라고요. 가슴이 두근거리면서 새로운 선물을 받은 느낌이었어요. 갑자기 배가 고파왔습니다. 구운 고기와 얼큰한 국물 냄새를 따라 작은 식당으로 발길을 옮겼어요. 밝은 주황빛 벽과 나무 테이블이 아늑한 분위기를 자아냈습니다.
친절한 서버가 사진 가득한 메뉴판을 건네주었어요. 김이 모락모락 나는 국수 한 그릇을 가리키며 이거 주세요 라고 말했더니 서버분이 환한 미소를 지어주셨습니다. 기다리는 동안 식당 안을 둘러봤어요. 할머니가 손녀에게 수프 한 숟가락을 떠먹여주고 두 학생이 떡볶이를 찍어 먹으며 웃고 있었죠. 김이 나는 그릇 위로 증기가 춤추듯 올라오는데 그 모습조차 따뜻해 보였어요. 드디어 제 앞에 빨간 국물이 빛나는 국수가 놓였어요. 숟가락으로 한 숟가락 떠먹자 얼큰하면서도 부드러운 맛이 입 안 가득 퍼졌습니다. 눈을 감고 천천히 음미했어요. 이 맛 정말 대단해요. 속삭이며 국물을 천천히 음미했습니다. 그 순간 제가 했던 그냥 또 하나의 나라라는 편견이 눈앞에서 사라졌어요. 공항에서 시작해 전철 그리고 따끈한 한 그릇까지 한국은 매 순간 저를 놀라게 했습니다. 노트북을 꺼내 마지막으로 적었어요. 한국은 놀라움으로 가득해요. 이제 모든 순간을 발견할 준비가 되었어요. 다음 날 아침 알 수 없는 소리에 잠에서 깼습니다. 알람을 맞춘 적이 없었는데도 방 안에 은은한 삑 소리가 들렸어요. 방문 틈새에 작은 장치가 빛나고 있었습니다. 평평한 사각형 모양의 작은 화면이 달렸죠. 좋은 아침입니다, 이웨이님. 기기에서 부드러운 목소리가 흘러나왔습니다. 누구세요? 제가 속삭였어요. 환영합니다. 준비가 되면 문을 열어주세요. 베이징에서는 열쇠를 여러 개 가지고 다니며 손으로 잠금 장치를 확인하곤 했습니다. 하지만 이곳에는 매뉴얼도 열쇠도 없었어요. 호기심 반 긴장 반으로 옆에 붙은 QR코드를 스캔했더니 휴대폰에 앱이 다운로드 되었죠. 파란색과 흰색 화면이 뜨며 지문, 얼굴 인식, 비밀번호 입력 방법을 물어봤어요. 설명서를 읽지 않아도 바로 사용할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지문 방식을 골랐습니다. 작은 패드에 손가락을 올리자 초록빛이 번쩍이고 삑 소리가 났어요. 지문 등록이 완료되었습니다. 그런 다음 네 자리 PIN을 입력했는데 PIN이 확인되었습니다. 라고 말했죠. 마지막으로 얼굴 인식을 위해 화면 위 작은 카메라에 시선을 맞추니 얼굴이 등록되었습니다. 라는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이제 문을 밀자 딸깍 소리와 함께 문이 스르륵 열렸어요. 마치 마법처럼 느껴졌습니다.
로비로 내려가니 주인장이 차를 따르고 있었습니다. 쉽죠? 그분이 물으셨어요. 그게 마치 마법 같아요. 제가 감탄했어요. 여기서는 항상 이렇게 실험하고 피드백을 바로 보냅니다. 주인장님이 휴대폰으로 한국어 음성 안내 추가 요청이라고 적어 보내는 걸 보고 와, 정말 빨라요라고 했어요. 그는 당당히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후 동네를 돌아다니면서 카메라로 기록했어요. 사람들은 우산 대신 스마트 우산을 들고 빛의 색을 바꿔주는 전등을 설치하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아이들도 로봇 청소기를 직접 조작하며 기능을 확인했죠. 저녁에 숙소로 돌아와 천장을 바라보며 생각했어요. 한국에서는 기술이 사람과 대화하는구나. 노트에 적었습니다. 한국에서는 기기와 대화를 통해 더 나아져요. 그날 밤 전자음 대신 내 심장이 두근거리는 소리를 들으며 깊은 잠에 빠졌습니다. 그 다음 날 아침 창밖에서 들리는 이상한 소리에 잠에서 깼습니다. 새소리도 차 소리도 아니었어요. 물이 빠르게 흐르는 소리였습니다. 침대에서 뛰어내려 밖을 보니 거리 전체가 진흙빛 물에 잠겨 있었습니다. 비가 밤새 멈추지 않았던 거예요. 비옷을 걸치고 아래로 내려갔습니다. 보도는 발목까지 물이 차올라 부츠를 적셨습니다. 하늘은 검은 먹구름이 드리워진 듯 어두웠고 굵은 빗방울이 수면 위에 동그라미를 그리고 있었어요. 집 대문 앞에는 할머니께서 노란 우산을 들고 서 계셨어요. 제가 다가가자 우산 필요하세요? 라고 물으셨죠. 저는 고개를 저으며 손사래 쳤지만 살짝 고맙다고 인사했습니다. 옆에는 작은 소년이 플라스틱 양동이를 들고 있었습니다. 그 용기로 빗물을 퍼내더라고요. 볼은 추위에 새빨개져 있었지만 열심히 일하고 있었어요. 도와드릴까요? 제가 물었어요. 소년이 웃으며 양동이를 내밀었습니다. 배수구를 막고 있거든요. 우리는 함께 물을 퍼서 잔디밭에 부었습니다. 양동이를 비울 때마다 물은 조금씩 빠져나갔어요. 소년이 말했죠. 할머니가 가르쳐 주셨어요. 모두가 힘을 모으면 홍수를 빨리 막을 수 있다고요. 주변 사람들도 하나둘씩 나와 도움의 손길을 보냈습니다. 정장을 입은 남자는 바지를 걷어붙이고 맨손으로 맨홀 뚜껑을 들어 올렸어요. 그 밑으로 걸린 낙엽을 집어내어 길가에 던졌습니다. 인근 학교 학생들은 빗자루로 물을 맨홀 쪽으로 쓸어 모았어요. 저는 미소를 지으며 생각했습니다.
베이징에서는 수리반이 오기를 기다렸을 텐데 여기서는 그냥 모두가 나서네. 지나가던 여성에게 물었어요. 왜 도와주시는 건가요? 우리가 사는 곳이잖아요. 옆집이 잠기면 우리 집도 잠기거든요. 한 어린 엄마가 딸을 안고 물길을 건너고 있었어요. 딸의 분홍 우비에는 흰 점이 가득했죠. 딸이 손을 꼭 잡고 물을 보며 외쳤습니다. 엄마, 강 같다. 엄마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그래, 작은 강이지만 우리가 막아야 해. 해가 떠오르며 빗줄기는 잦아들었어요. 물이 점점 빠져나가고 이내 대부분의 길이 맑아졌습니다. 사람들은 서로 등을 두드리며 근처 카페에서 따끈한 차를 나눠 마셨어요. 증기가 차 위에서 춤추듯 피어올라 차가운 공기를 부드럽게 만들었죠. 노트에 적었습니다. 한국인은 기다리지 않고 스스로 도왔어요. 젖은 옷을 입고도 마음은 따뜻했습니다. 홍수 속에서 낯선 사람들도 친구가 되었고 모두가 한 팀처럼 움직였죠. 그 순간 저도 작은 도움의 손길이 된 게 자랑스러웠습니다. 다음 날 아침 알람이 6시에 울렸습니다. 학교가 6시에 시작한다고. 저는 눈을 비비며 생각했어요. 베이징에서는 그 시간에 교실이 조용할 텐데 서울에서는 학생들이 이미 교문 앞에 모여 있었습니다. 작은 학교 건물에 들어섰더니 복도 조명이 은은하게 켜져 있고 머리 위 풍경화와 영어 문장 포스터가 눈에 띄었어요. 벽에는 수학 문제와 그림 동물이 붙어 있었죠. 저는 가슴이 두근거리며 교실 문을 조심히 열었습니다. 선생님은 깔끔한 파란색 정장을 입고 반갑게 인사하셨어요. 안녕하세요, 이웨이님. 우리 조기 학습 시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교실 안에는 약 20명의 학생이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책상 위에는 교과서, 필통, 작은 물병이 놓여 있었고 책가방은 가지런히 걸개에 걸려 있었어요. 학생들은 무언가 기대하는 눈빛으로 저를 바라봤습니다. 첫 번째 문제를 풀어볼 사람 있나요? 선생님이 물으셨습니다. 앞줄에 앉은 민서라는 친구가 재빠르게 손을 들었어요. 민서는 교복 주름을 다듬고 칠판으로 나왔습니다. 문제는 서로 다른 세 열차가 동시에 출발해 언제 만나는지를 묻는 어려운 수학 문제였죠. 민서는 차근차근 설명했어요. 먼저 각 열차가 1시간 동안 가는 거리를 구합니다. 그 다음 속도를 비교하면 됩니다. 그녀는 정확한 숫자를 칠판에 쓰고 친구들은 소곤소곤 대화를 나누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때 진호라는 친구가 손을 들고 질문했습니다. 첫 번째 열차가 10분간 멈춘다면 어떻게 되나요? 선생님도 놀란 표정으로 좋은 질문이에요. 그럼 답이 어떻게 바뀔까요? 라고 물으셨어요. 진호는 칠판에 추가 계산 공식을 적었고 모두 박수를 보냈습니다. 제 심장은 빠르게 뛰었어요. 베이징에서는 학생들이 수업 시작과 동시에 졸음에 시달리곤 했는데 이곳 친구들은 도전 과제를 즐기고 있었습니다. 문제를 빨리 끝내려 하지 않고 서로의 생각을 나누며 배웠죠. 수업이 끝난 뒤 과학 워크시트를 나눠주셨어요. 워크시트에는 행성 그림이 있고 왜 어떤 행성은 더 따뜻한지 설명하라는 과제가 있었습니다. 몇몇 학생은 작은 그룹을 만들어 머리를 맞대고 이야기했고 다른 친구들은 태블릿으로 자료를 검색했죠. 저는 다가가 물었어요. 과학이 재미있나요? 안경 쓴 친구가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네, 엔지니어나 의사가 되고 싶어서요. 모든 게 어떻게 작동하는지 알아야 하니까요. 노트에 적었습니다. 한국 학생들은 일찍 와서 어려운 문제를 함께 풀어요. 질문하고 아이디어를 나누며 배워요. 수업이 끝나자 선생님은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학생들은 공손히 고개 숙여 인사하고 손을 흔들며 배웅했어요. 밝은 아침 햇살을 받으며 교문을 나서는데 친구들의 속삭임과 웃음소리가 귀에 맴돌았습니다. 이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한국에서는 공부가 고된 일이 아니라 모험이었습니다. 새로운 문제는 풀어야 할 퍼즐이고 질문은 새로운 문을 여는 열쇠였어요. 오늘은 테크 엑스포 센터에 갔습니다. 유리문이 높이 서 있고 안으로 들어서면 축구장보다 더 넓은 전시장 홀이 펼쳐졌어요. 수백 개의 부스가 비가 갠 뒤 피어난 버섯처럼 알록달록하게 자리를 잡았죠. 머리가 핑 돌 만큼 설렜습니다. 가이드를 맡은 수진 씨가 반갑게 맞이해 주셨어요. 초록색 배지를 단 그녀는 피드백 공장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기서는 실제 사람들과 제품을 바로 테스트합니다라고 했습니다. 첫 번째 부스에는 젊은 엔지니어가 작은 로봇과 함께 서 있었어요. 로봇은 가느다란 금속 팔을 두 개 달고 있었고 동그란 눈이 파랗게 빛났죠. 엔지니어가 태블릿을 누르자 로봇이 플라스틱 컵을 들어 올려 살짝 흔들었다가 흘리지 않고 내려놓았습니다. 제가 물었어요. 조금 더 무거운 컵도 들 수 있나요? 엔지니어가 태블릿을 다시 조작했죠. 금속 컵 물잔을 올려놓자 로봇이 조심스레 잡았지만 흔들리며 물이 조금 쏟아졌습니다.
엔지니어는 고개를 끄덕이며 그립 강도를 강화하겠습니다라고 기기로 명령을 보냈습니다. 수진 씨가 안내해 다음 부스로 갔습니다. 이번엔 스마트 글래스였어요. 선글라스처럼 생겼지만 옆머리에 작은 카메라가 달려 있었습니다. 착용해보니 건물 위에 버스 아이콘과 실시간 도착 시간이 떠 있더라고요. 제가 다소곳이 물었어요. 버스 시간이 더 잘 보이게 할 수 있나요? 개발자는 미소를 지으며 핸드폰에 코드를 입력했고 바로 글자가 커졌습니다. 좋은 의견이에요 라고 말하며 노트에 적었죠. 이렇게 스피커, 손목밴드, 게임 보드까지 20가지 넘는 제품을 체험했어요. 배터리는 더 오래 가면 좋겠어요. 어린이도 쉽게 쓸 수 있을까요? 같은 질문을 던지자 엔지니어들은 메모를 하며 환하게 웃었습니다. 한참 뒤 전시장의 중앙에 서서 둘러보니 모두가 바쁘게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테스트하는 사람, 듣고 적는 사람, 아이디어를 구체화하는 사람들. 거대한 작업장이 따뜻한 온기를 내고 있었죠. 노트에 적었습니다. 한국에서는 제품을 만들었다가 바로 다시 만듭니다. 빠르게 함께요. 전시장을 나서며 귀가 멍해졌지만 마음은 뿌듯했어요. 한국의 힘은 똑똑한 기계가 아니라 함께 이야기하며 더 나은 것을 이뤄내는 사람들에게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마지막 날 저녁, 저는 한강변을 따라 걸었어요. 노을이 분홍과 주황빛으로 하늘을 물들였고 물결이 고요히 반짝였습니다. 자전거 소리가 멀리서 잔잔하게 들렸고 가족들이 돗자리에 앉아 간식을 나눠 먹고 있었죠. 친구들은 프리스비를 던지며 웃고 작은 밴드가 기타를 치며 은은한 멜로디를 연주했습니다. 저는 나무 벤치에 앉아 깊게 숨을 쉬었어요. 가슴이 푸근해지는 느낌이었죠. 6일 전만 해도 한국을 그저 또 하나의 땅이라고 여겼는데 이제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눈을 감고 떠올렸어요. 지문으로 열린 스마트 잠금 장치, 홍수난 거리에서 서로를 도왔던 이웃들, 새벽에 문제를 풀던 학생들의 집중하는 얼굴들. 모두가 함께 만드는 힘이 가슴 속에 아로새겨졌습니다. 눈을 뜨니 엄마와 아이가 종이 비행기를 날리고 있었습니다. 종이가 바람을 타고 하늘 높이 떠올랐어요. 아이는 소리쳤습니다. 엄마, 하늘을 나는 것 같아요. 엄마는 환하게 웃으며 아이를 안아주었죠. 한국 사람들은 왜 이렇게 친절하고 호기심이 많을까? 저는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손에 쥔 작은 공책을 꺼내 마지막으로 적었어요. 한국의 진짜 힘은 사람들의 마음과 손에 있어요. 함께 일하고, 함께 배우고, 함께 도우며 꿈을 꾸는 힘입니다. 강물 위로 떨어진 햇빛이 물결에 반짝였어요. 도심의 빌딩 불빛이 하나둘 켜지더니 네온 사인이 화려하게 빛났습니다. 그런데도 도시가 차갑거나 거리감 있게 느껴지지 않았어요. 따뜻한 친구처럼 느껴졌죠. 손가락 끝으로 강물을 살짝 건드리자 잔잔한 물결이 퍼져나갔습니다. 마치 한마디 속삭임 같았죠. 여기가 우리 집이자 공동체입니다. 여기가 한국입니다. 휴대폰을 꺼내 강과 랜드마크를 담아 사진을 찍었어요. 이 모습을 고향 친구들에게 꼭 보여주고 싶었죠. 스마트 잠금장치, 홍수 때의 도움, 배움의 즐거움, 그리고 함께 만드는 실험실 같은 엑스포까지 모든 순간이 소중했습니다. 귀갓길 가로등 불빛 아래 걸으며 저는 느꼈습니다. 의심으로 시작했지만 경이로움으로 끝난 여정이었어요. 한국은 지도 위의 나라가 아니라 언제나 움직이며 함께 발전하는 사람들의 이야기였습니다. 그리고 저 이웨이는 그 이야기 속 작은 한 페이지를 경험했다는 사실이 자랑스러웠습니다. 오늘의 감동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웨이는 처음의 편견을 완전히 내려놓고 한국을 사람들이 함께 만들어가는 살아있는 이야기로 받아들였습니다. 이러한 경험담 자체가 다양한 배경을 가진 우리가 서로의 문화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데 큰 영감을 줍니다. 이로써 이웨이의 한국 탐방기는 마무리되었지만 그가 느낀 놀라움과 감동은 독자들에게도 오래도록 남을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